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품 옷수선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쉽고도 어렵고 어렵고도 쉬운 요즘 제일 많이 입는 바지, 쫄바지 밑단 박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쫄바지는 보통 두 줄로 박죠. 우리 추리닝 할 때 두 줄 박기를 했었죠. 자, 그럼 이 쫄바지는 어떤 특성이 있냐면 이렇게 요즘 많이 입는 여성들이 많이 입죠. 내복 같은 쫄바지. 근데 짱 이렇게 잘 늘어나죠. 이렇게 이런 늘어난 게 특성인데요. 대신 이렇게 좁은 게 또 특성이죠. 근데 이런 바지를 박을 때는 이제 두 줄 박기를 해주는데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다 이 끝단을 이제 기장을 재서 기장을 자르고 시대시 넓이만큼의 기장을 나누고 이렇게 밑단 시접을 나누고 자릅니다. 자르면서 오버로크를 치서 해주는데, 이 쫄바지뿐만 아니라 쫄티 같은 것도 많죠. 딱 달라붙은 티 이런 걸 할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리고 또 이런 티 종류를 박을 때도 단을 박을 때도 우리가 지금 단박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단을 박을 때도 이렇게 늘어나는 옷들은 이런 딱 이 상태에서 늘리지 않고 박아주면 다시 옷을 입을 때 이렇게 이 바지, 이거는 바지인데요. 바지 뒤꿈치가 들어가면서 실이 안 늘어나주면 이 실이 터져버려요. 이걸 우리가 박으면서 일하는 사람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바지가 지금 현재 이렇게 좁잖아요. 좁으면 이 바지를 박을 때는 그냥 이렇게 박으면 박아도 미싱에서 물론 늘어나겠지만은 뒤꿈치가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살 늘리면서 박아주고 다릴 때 다시 이렇게 오므려서 다리줘야 돼요. 우리가 티 같은 것들 할 때도 쫄티들을 많이 입는데요. 운동할 때 입는 티들은 보통 몸에 딱 달라붙은 티들이 이제 봄 되면 들어올 건데요. 그런 티를 박을 때도 우리가 최소한도로 이렇게 늘리면서 박았다가 다시 다리미로 이렇게 다릴 때 살짝 오므려줘야 됩니다. 자, 기능성 티들은 다 이렇게 잘 늘어나는 기능, 잘 늘어나죠. 그런 거를 박을 때는 특별히 우리가 유념해서, 아, 이런 것들은 늘려 박아야가 이 어깨를 통과할 때 이렇게 딱 겨드 끼면서 어깨를 통과할 때 어깨 분량만큼 실이 넓어지지 않으면 어깨를 지날 때에 통과할 때에 이렇게 통티들은 그 실이 터져버려요. 그래갖고 가지고 오는데요. 자, 지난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그냥 이렇게 보통 기능성 티였어요. 그런데 이 별로 이렇게 좁지도 않았는데 소매를 기장을 올려줬는데 한 달도 거의 안 됐는데 실이 다 터져갖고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다 터졌다고 가지고 왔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 티가 그렇게 신축성이 많은 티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다 터졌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그분이 일부러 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 달 정도 입었던 옷이에요. 그래 보니까는 많이 신축성은 이렇게 잘 늘어났다 오므렸다는 옷은 아니었지만 이 소매 볼, 이 주먹을 지날 통과할 때 소매를 이렇게 끼잖아요. 여기에서 들어가면서 다 터졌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유념해서 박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일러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것을 유념하지 않고 되는 대로 박아버리면은 손님들이 말해 그 집에서 옷하면 옷 못하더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옷하는 분들이 그런 천에 그런 용도들을 여러분들 잘 아시고 기능들을 아셔서 옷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바지 한번 박아볼까요? 이 쫄티. 그럼 이거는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오버로크를 치어야 해야 돼요. 지금은 겨울이니까 속에 이렇게 털이 들었네요. 이것도 쭉쭉 늘어나죠. 그러나 이거는 조금 넓은데 이거는 더 이거에 비하면 더 좁죠. 이렇게 이만큼이나 더 좁아요. 겨우 뭐 3인치 반도 될똥말똥 이러는데요. 3인치 4분의 1밖에 안 돼요. 이 바지 통은. 그러면 우리가 늘어서 박아주지 않으면 발뒤꿈치 들어갈 때 다 터져버립니다. 자, 이런 건 어떻게 박아야 될 것인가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합시다. 가장 기초적인 것이지만은 우리가 생각 안 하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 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알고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일단을 잘랐으니까 오버로크 쳐봅니다. 자, 오버로크를 이렇게 쳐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오버로크 쳐요. 자, 가장 기초적인 것이니까 한 번은 하고 지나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버로크 이렇게. 바지뿐만이 아니라 티 소매할 때도 이런 거 많이 들어오죠. 그럼 여러분들 그때도 이런 똑같은 경우를 생각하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자, 단 오버로크. 이렇게 오버로크 잘 치주고 있네요. 자, 이제 미싱으로 가봅니다. 자, 이런 많이 들어오는 이런 기본적인 일을 잘해야가 자, 어려운 것들이더라도 잘할 수 있죠. 자, 봅시다. 자, 실을 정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박아볼까요? 자, 박을 때는 자, 안다리부터 이렇게 박은다 그랬습니다. 이런 건 기장 꺾고 하지 않아요. 다 초크선 따라 정해놓은 시접을 딱 쳤고 이렇게 딱 박아줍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늘리면서 딱 초크선을 잡고 시접을 정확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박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박아줘. 처음에는 이렇게 박아요. 자, 안에서부터 박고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자, 왔던 길로 다시 들어가서 한 줄은 박았습니다. 그럼 또 한 줄 박아야죠. 다음 줄 박을 때는 자, 바깥쪽에서 자, 이게 4분의 1 스테치 노루발이에요. 스테치 박는 노루발이. 자, 이 시접은 자, 이쪽 노루발이를 따라서 4분의 1 이렇게 딱 맞추고 이렇게 박은다 그랬습니다. 자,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노루발 따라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박으세요. 자, 굳이 안 늘려도 늘어나는 게 이런 바지인데요. 여러분 박을 때도 그렇게 이해를 잘 하고 있어야 돼요. 이런 바지를 이렇게 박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추리닝 할 때 두 줄밖에 해봤죠. 자, 이렇게 박아요. 이렇게 예쁘게. 자, 이렇게 예쁘게 박습니다. 다 박았어요. 잘 박았네요. 자, 두 줄이 잘 박아졌습니까? 자, 두 줄이 잘 박아졌는데요. 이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았죠. 그래도 실이 이렇게 보면 늘어나요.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겠죠. 뒤꿈치는. 그래도 다시 이렇게 오므라듭니다. 자, 다시 이것도 한 개 더. 자, 이런 옷은 허다해요. 그죠? 허다합니다. 수선집에 많이 들어옵니다. 티도 소매주류로 많이 오고요. 밑단주류로도 많이 오고요. 또 이런 쫄바지도 많이 들어오죠. 아, 쫄바지 기장 이렇게 딱 시접을 딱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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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고 이렇게 딱 박아줘요. 이렇게 해서 바늘이 왔던 자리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마무리 해주고 다시 또 한 줄 더 박습니다. 박고 이쪽 박았으면 이제 안쪽으로 다시 이렇게 다시 한번 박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렇게 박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자, 됐네요. 자, 이게 바지가 두 개인데요. 자, 한 개만 박아보고, 자, 까만 바지가 또 하나 있으니까 한 줄 박기 연습을 한번 더 해봅시다. 자, 박는 거, 이거는 단을 요만큼 잘라놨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안쪽 다리에서부터 이건 한 줄 박기인데 접어 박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번에 한번 했는데요. 자, 두 줄 박기는 한 번만 해도 되니까, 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이 시접을 남겨놨죠. 두 번 접을 만큼 이렇게 접고 다시 이렇게 해서 딱 접고 이렇게 딱 박았어. 이렇게 딱 싹 펴요. 이렇게 딱 뜨고 얘를 이렇게 접으면서 한 겹 접어주고 접어주면서 이렇게 딱 당깁니다. 이렇게. 그러면 탁 당겨주면 이게 선이 딱 일정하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그냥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잘 박을 수 있으면, 반드시 박을 수 있으면 자, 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놓고 딱 이렇게 딱 박아요. 다 선을 딱 당겨주면서. 자, 이렇게 밑단도 이렇게 한 줄 박기도 이렇게 박아요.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그럼 어때요? 한 줄 박기가 예쁘게 착 나왔죠? 이렇게 보입니까? 보이나요? 한 줄 박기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분 할 수 있어야죠. 자, 두 줄 박기 하면서 한 줄 박기 더 해봅니다. 자, 이렇게 딱 한 줄 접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고 탁 당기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더. 이제 오늘까지 하면 단바퀴 정도는 이제 거의 기초는 다 했지 않나 싶네요. 이제 그때그때 따라서 뭐 시폰 박는 거라, 시폰 단 박는 거라든가 티 단 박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또 때에 따라서 한 번씩 해줄 거예요. 그러나 바지 단 박는 거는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오늘 쫄바지 박는 것까지 하면. 자, 쫄바지 이것도 한번 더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딱 접어놓은 시접을 딱 접고, 자, 이렇게, 자, 이런 건 다리미로 누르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렇게 적당히 내가 원하는 스티치 넓이만큼 기섭을 잘랐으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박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박아요. 이렇게 다. 자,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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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박아줘요. 박아주고 박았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카운터 받고 이제 바지 단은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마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거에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연습을 대신 많이 하셔야 돼요. 기술자가 되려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본 단박기를 잘하면 이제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카브라 박기를 한번 더 해볼 건데, 만들기를 한번 더 해볼 건데요. 카브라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신사복 카브라 바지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신사복 카브라 바지 말고 이제 카브라 바지를 해주면 안 되는 바지인데 카브라를 해줘야 될 경우에, 이런 경우에, 그럴 경우에 카브라를 어떻게 하는가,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거는 흐늘거리는 천이라든가 또 물에 빨면 주름이 없어져 버리고 다시 다리미로 다려야 되는 그런 바지들이 있죠. 이제 그런 바지들은 언제 많이 입냐면 여름에 많이 입죠. 반바지라든가 면바지. 근데 그런 바지를 꼭 카브라를 해달라고 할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하는 카브라를 한번 해보고 바지 단 하는 거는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제 또 이제 가장 쉬운 것, 이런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단을 잘 박으면 이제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이제 그 위에서 미싱이 되는 기초 위에서 모든 걸 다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바지 단박기 성실하게 잘 해보시고요. 이제 소매를 해볼까 해요. 소매. 소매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소매도. 근데 이 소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초는 뭐예요? 이렇게 단박기예요. 단박기. 소매도 이렇게 단을 박는 것도 있고, 또 여름에 블라우스들이 들어오면 얇게 말아 박아서 고무줄로 해주는 것도 있고, 또 카우스를 만들어서 달아주는 것도 있고, 또 조금 더 어렵게 보면 이제 소매를 카우스를 다는 것, 카우스 다는 것, 카우스 다는 방법, 또 와이사스 소매 다는 방법, 이제 그냥 민자 소매 우라가 들어있는 옷들은 어떻게 하는가, 또 제일 어렵다고 생각되는 거는 뭐예요? 신사복, 양복, 소매 기장하는 것, 이런 것 하나씩 하나씩 쉬운 것부터 하면서 수선교실에 올릴게요. 자, 오늘은 잘 늘어나는 바지 어떻게 박아줄 것인가, 자, 그 요령이 뭔가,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뭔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박아야 된다는 거, 이런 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바지도 지금 쫄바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박았을 때 이렇게 잘 늘어나요. 그래서 실 안 터지죠. 충분히 다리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쫄바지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카브라 바지 한번 더 해보고 단은 마칠게요. 자, 단은 수만 가지로 옷 만들 때 쓰인다는 것 다 응용해서 쓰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수선교실 11번째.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